안녕하세요, 해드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해드리오입니다.
오늘의 해드리오 네, 이렇게 봐.
오늘의 해드리오.
그지? 그지? <laughs> 2020 FW 신상술을 마셔보자입니다. 총 술은 5가지고요. 2도에서부터 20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제일 도수가 낮은 것부터 마셔보도록 할게요. 고고! 청량감으로 유명한 타이거 맥주의 신제품인 자몽 라들러가 나왔는데요. 이전에 레몬이 있었습니다. 네, 레몬.
짜잔! <laughs> 타이거.
맥주랑 과일이랑 섞은 걸 라들러라고 해요. 그래서 3도 미만으로 좀 도수가 낮은 그런 주류라고 합니다. 마셔볼게요.
짠!
짠! 오, 깔끔해. 이건 술 같지가 않은데?
음료수. 음료수입니다.
그 청량감 느껴지는? 홍보하세요? <laughs> 타이거.
타이거. 타이거.
그러면 나는 여기서 재구매 의사가 있다 없다?
아, 저는 무조건 있죠. 타이거인데.
아, 있다. 저는 알스한텐 추천. 하지만 저는 안 먹는다. 그 다음 술! 최근에 출시한 나온 지 얼마 안 된 10월의 맥주입니다. 또 이걸 보면 어떤 맛일 것 같아요?
그냥 블루베리 맛?
뭐 황홀할 것 같은 맛? 블루베리에
그냥 좀 쓸데없이 간지가 난다. 응.
<laughs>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오!
어? 뭐야? 이렇게 까매?
오!
되게 까마네요?
예.
이렇게 까만 맥주는 거의 흑맥주 다음으로 처음 먹어봐요.
또 이것도 음료수 냄새가 나는데?
네. 저는 흑맥주 향이 확 나고 블루베리 향은 안 나거든요? 뭐 잘못됐나요?
아니요.
왜요?
마셔보세요.
흑맥주인데 이게 뭐라고 하지? 고소한 흑맥주인데 블루베리 향이 정말 0.01% 한번 찾아봐라, 날 찾아봐라 하지 이런 맛이에요.
오.
안 달콤해서.
아, 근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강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흑맥주를 안 좋아해요.
아,
그래서 좀 호불호가 강할 것 같은?
저는 괜찮은데. 저는 이런 맛 좋아합니다.
네, 많이 드세요. 네.
<laughs> 저는 이런 맛 좋아합니다. 흑맥주 괜찮고요. 근데 블루베리 향을 기대하고 마셨는데 그 향은 거의 안 나요. 오히려 커피 맛이 더 강하고.
근데 향이 너무 좋아. 이렇게 뭔가 여기 이 향이.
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다음에 재구매를 할 것인가? <laughs>
<laughs> 나 이거 준비하고 있었지. <laughs> 저는 재구매 의사가 없어요.
그 향도 너무 좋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메리트 있고 이 패키지도 너무 예뻐요.
향이.
그래서 뭔가 집에서 이렇게 딱 마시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술이었습니다. 저는 추천! 그 다음 술! 맥파이 브루어리에서 seasonal beer로 가을 가득을 출시했는데요. 끝맛에서 느낄 수 있는 씁쓸함을 줄이고 호밀의 알싸함을 부각시켰다고 합니다. 가을 가득 먹어볼까요?
아우.
어우,
아, 이것도 좀 색깔이 좀.
이거는 조금 진한 가을 가득 짠!
짠.
그냥 맥주 맛.
뭐가 달라요? 맥파이랑? 기존의 맥파이와 맥스나 하이트보다는 좀 더 진한 맛?
잘 모르겠어요. <laughs>
타이거.
가을 가득을 구매할 의향이 있다 없다?
저는 딱히?
저도 이와 동일합니다.
네. 그냥 뭐 패스.
5월에 나온 캔와인 신제품으로 주목되는 술입니다. 요즘엔 와인도 캔으로 나와요. 먹을 만큼만 나오니까 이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심플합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근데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해서 살짝 거품이 있긴 하네요. 짠! 오, 진짜 와인 향기. 오, 근데 생각보다 안 달다.
오!
안 달아서.
아니 진짜 와인 맛인데?
응.
나는 좀 음료수 같을 줄 알았는데
우리가 그냥 먹는 그 레드 와인에다가 탄산 조금 넣은 그런 맛이에요. 달지 않아요.
아주 획기적이다. 매우 좋다.
매우 좋다. <laughs> 매우 좋다. <laughs> 짠! <laughs> 뭐가 음이야?
둘 다 맛있어요.
아, 둘 다 맛있어요.
<laughs> 네.
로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도수는 3개 다 12도거든요? 근데 저는 뭔가 체감상 이게 더
근데 원래 그 약간 레스토랑에서 와인 추천해 주실 때 좀 단 게 맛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로제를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레스토랑에서. 오.
그래서 저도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먹을 때 다 술 잘 마시게 생겨가지고 다 못 마시거든요. 그래서 로제를 추천을 받아서 먹었었어요.
오, 근데 진짜 무난하게 여자분들, 되게 여성분들 드시기 좋은 그런. 그래서 재구매 의사가 있다 없다.
아, 저는 있습니다.
오, 어떤 게 제일 맛있었나요?
저는 고기 먹으면 레드 와인 사고, 뭐 이제 튀긴 거 먹으면은 화이트 와인 사고 이럴 것 같아요.
저도 이하 동문입니다. 네.
자꾸 따라하지 마십시오.
<laughs> 넘어가요? 마지막은 깔루아 민트 모카. 깔루아는 커피 원두와 사탕수수를 혼합해 만든 증류수에 바닐라와 카라멜을 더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한번 on the rock으로도 먹어보고 우유랑도 한번 섞어서 마셔볼게요. 자, 여러분 on the rock. 와, 오, 진짜 알코올 향이 진짜 세게 나거든요. 이게 여러분 20도입니다. 20도. 커피! 커피향? 우와, 오, 나 너무 좋아. 맛있다. 달달하고 진짜 민트 초코 먹는 맛? 아닌 것 같은데?
우유에 타먹는 걸 좋아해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민트 맛은 나긴 하거든요?
근데 민트 맛이
아니야?
아, 나요. 나는데 저는 원액으로 못 먹겠어요. 한 3개월 정도 더 마셔도 된다. 뭐 하십니까?
<laughs>
어머머머? 어메메?
나 취했나봐.
원메메?
이거 어떡해?
어이구.
아니, 얘가 자꾸 나가.
제 생각했을 때 딱 민트 초코 우유가 될 것 같은? 기존 깔루아랑
더 고소하고 맛있다. 확실히 우유에 타 먹어야 되나 보다. 좋아할 것 같아. 뭔가 라떼, 아메리카노 먹다가 라떼 먹는 느낌.
술을 덜 타야 되는데.
근데 지금 딱 맛있어요.
네.
점점 빨개지고 있어요.
아, 술을 잘 저요?
응.
지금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뜨겁죠? 근데
얼굴뿐만이 아니라 지금 내 심장도 뜨거워.
자, 이렇게 해서 신상술 5종류를 다 마셔봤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먹어보고 미각은 좀 주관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일 맛있었던 술과 제일 맛없었던 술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거 베이브.
베이브.
왜냐면 알스 기준에서 이렇게 좀 큰 병은 부담스러운데 이런 캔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이렇게 좀 내가 와인을 좀 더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가장 베스트로 뽑았습니다.
맞아. 그 다음에 제일 별로였던 거.
영상에서 보면 알겠다시피 저는 가을 가득. 그냥 이건?
저거로 하지 않았어요? 블루블랙?
저거는 그치만 특이라도 했죠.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 그냥 너무 무난했다. 네.
베스트 worst 골라볼게요. 저는 베스트는 얘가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 얘랑 우유 조합이랑 원래 깔루아밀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난 민트도 좋아한다. 그러면 이거 드셔보세요. 근데 민트가 그렇게 또 강하지도 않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래서 안 넣었습니다. 너무, 그러니까 저는 강한 민트를 원했는데, 네, 그냥 기존의 깔루아랑 별 차이점이 그렇게 많지 않다.
아, 그래요? 아, 생각보다 미미했다? 저는 또 민트가 너무 셌으면 좀 이상했을 것 같아요. 딱 저의 딱 생각했던 그런 맛이었어가지고.
아, 어떡하지? 맥파이.
저도 worst는 얘라고 뽑습니다. 왜냐면 얘 자체가 별로라는 거 아니지만 너무 시중에 많은 맥주들이 있는데 굳이 얘를 비싼 돈 주고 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
뭔가 다른 맥주들이 호불호가 강하다면 이거는 가장 무난하고 이제 꾸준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laughs> 맥파이.
무난해요. 맞아요. 저희는 근데 좀 너무 무난한 걸 별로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냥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해드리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혹은 인스타 DM으로 달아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민트가 너무 센스면은 너가 그렇게 말 센스면
저는 얘. 세스. 왜? 저기요. 그러면 안 돼요.
발음 조심.
<laughs> 발음 조심.
네.
채널 삭제.
네네. 그리고 빨리 취한다. 예, 기억해둬야 돼. 빨리 아니, 아닐 수도 있지만 나 맥주보다 빨리 취한다.
맥주보다 빨리 취한다.
가장 중요한 거 별표 땡땡땡 돼지꼬리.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맥주.
<laughs>